여러분, 요새 에어비앤비 창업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창업 희망자를 대상으로 한 사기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에어비앤비가 시간도 적게 들고 돈도 괜찮게 벌고 이렇다 보니까 관심 갖는 분들은 많잖아요. 그런데 뭐 집주인 동의 받기도 힘들고 이웃 동의 받기도 힘들고, 최근에는 서울에서는 삼십 년 이하 건물에서만 허가를 해주겠다 이러기까지 하니까 창업하는 게 정말 힘들어졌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막 몇 달 동안 창업하려고 물건을 보러 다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요즘 에어비앤비 창업 희망자들에게 사기를 치는 신종수법이 등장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표적인 사기 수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요. 이런 사기가 뭔지, 도대체 어떻게 치는 건지, 그리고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모두 말씀드리려고 하니까요. 아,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일단 첫 번째 사례예요. 이건 제 지인이 직접 당한 일인데요. 지인이 에어비앤비 양도 매물을 발견한 거예요. 이런 양도 매물은 요 에어비앤비 호스트 카페 아니면 뭐 피터팬의 좋은 방 구하기, 이런 두 가지 카페에서 보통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에어비앤비 합법 매물을 양도하겠다, 권리금을 뭐 삼천만 원이다, 이런 식으로 글이 올라와 있던 거죠. 보니까 매출액도 괜찮게 나오고 위치도 너무 좋아가지고서는 아, 이거 진짜 계약을 할까? 이런 고민을 제 지인이 했었는데요. 근데 문제가 뭐였냐? 이게 합법은 합법인데 외도민 합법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럼 어떤 합법이었냐? 위홈 특례 사업자였던 거예요. 어, 이 둘의 차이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외도민 합법은 구청에서 허가를 해준 거고, 위홈 특례 합법은 위홈이라는 한국 사기업에서 내주는 허가증인 겁니다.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이 외도민, 그러니까 구청에서 받은 합법 허가는 에어비앤비 사이트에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위홈이라는 플랫폼에서 받은 합법 허가는 에어비앤비 사이트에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어, 요거는 막 얘기하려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다른 영상이 있거든요. 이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에어비앤비란 사이트가 트래픽이 많고 손님이 많기 때문에 그 사이트에 등록할 수 있냐 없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위험특례합법은 아무리 합법이라고 해도 손님이 많은 에어비앤비 사이트에 등록할 수 없다 보니까 가치가 요즘은 굉장히 많이 낮아져 있어요. 근데 이 에어비앤비를 팔려고 했던 사람은 자기가 에어비앤비 등록할 수 없는 합법 허가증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에어비앤비에 등록할 수 있는 구청 허가를 받은 물건인 양 거래를 하려고 했던 거죠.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구청에서 외도민 허가를 받는 거랑 이 위홈 사이트에서 위홈 특례 허가를 받는 거랑 이 둘의 차이점을 모르다 보니까 이런 사기 수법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호스트인 척하는 사기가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 어, 제가 요 옆에 뉴스 기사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에어비앤비 게스트가 자기는 숙소 주인이 아닌데 숙소 주인인 척 행세를 하면서 숙박비를 가로채 가지고서는 문제가 됐던 사건이거든요. 근데 이거랑 비슷한 일을 에어비앤비 창업 희망자에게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에어비앤비 숙소 주인이 있겠죠. 그리고 요 가운데 사기꾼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겠어요? 예, 창업하려는 희망자가 있겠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 사기꾼이 우선 숙소 주인한테 방을 빌려요. 방을 빌리면은 자기가 이 방에 비밀번호도 알고 있고 주소도 알고 전부 다 알잖아요. 그 다음에 이 빌린 방을 아까 에어비앤비 양도하는 사이트 있죠? 피터팬이나 에어비앤비 호스트 카페 이런 데에다가 아, 저 에어비앤비 삼천만 원에 양도합니다, 이런 식으로 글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창업 희망자는 글을 보고 사기꾼한테 연락을 하는 겁니다. 아, 저기요, 양도글 올리신 거 보고 연락드렸어요. 이거 제가 양도 한번 받고 싶은데 방 한번 봐볼 수 있을까요? 이래가지고서는 사기꾼이 아, 예, 오늘 당장 보러 오세요 이래요. 그럼 보러 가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 사기꾼이 집 비밀번호도 다 알고 있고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숙소 호스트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들어가 봤더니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막 에어비앤비 집기도 있고 예쁘게 꾸며져 있고 지금 당장 이거를 인수만 하면은 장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드니까 어때요? 창업 희망자가 와, 이거 너무 좋다, 나 지금 이거 계약하고 싶다, 이렇게 사기꾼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사기꾼은 뭐라고 하냐? 아, 근데 지금 이게 좀 인기가 많고 보려는 분들이 많아서 그럼 지금 당장 가계약금을 쏘시면은 내가 글을 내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창업희망자가 이제 가계약금을 쏘는 거예요. 뭐 한 이백만 원 이렇게 쏘겠죠. 이백에서 삼백만 원. 그러면 사기꾼은 이걸 받고 잠적을 하는 겁니다. 물론 뭐 휴대폰 번호 알고 하니까 경찰서에 가면은 잡을 수 있고 하긴 하겠지만 얼마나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고 사실은 정말로 일이 잘못 풀리면은 못 잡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는 케이스들이 요새 좀 보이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제 허가 못 받은 매물인데 허가 받은 척 양도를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제 지인의 예시인데요. 에어비앤비 호스트 카페에 매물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뭐 건축물 대장 떼어보고 못 떼어보고 하니까 전부 다 괜찮으니까 아, 이게 합법 허가가 나올 수 있는 게 맞구나 이렇게 생각하고서는 돈을 쏜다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냐? 이게 조건은 갖춰졌는데 사실은 허가를 받지 못했던 물건이었던 거예요. 왜 허가를 못 받았냐? 집주인 동의도 받았고 건물도 요건이 다 되고 모든 걸 받았는데 보통 이런 케이스는 뭐냐면 이웃 동의를 못 받은 경우가 많아요. 이런 매물을 여러분이 양도 받으면은 이웃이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아, 제가 직전에는 동의 안 해줬지만 이번에 새로 오신 여러분에게는 동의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그러니까 이웃 동의 못 받고 불법 매물이랑 똑같이 운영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막 다양한 방법으로 변명을 하거나 사기를 치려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 건축물 대장 봐라, 다 허가 받을 수 있는 건데 내가 지금 바빠가지고서는 아직 허가를 못 받은 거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 지금 내가 전입신고가 안 돼가지고 명의가 없어서 허가를 못 받은 거지 이웃동이나 이런 거 다 되는 거고 허가 받을 수 있는 물건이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애초에 그냥 허가를 못 받았는데 허가 받은 척 거짓말을 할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가 있는데 핵심은 뭐냐? 이 물건을 양도받았을 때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보장이 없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대표적인 에어비앤비 창업 사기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걸 어떻게 그러면은 예방할 수 있냐? 간단합니다. 관광 등록증을 보면 돼요. 이 관광 등록증이 뭐냐면 구청에서 관광 숙박업 허가가 나왔을 때 증서를 줍니다. 이 증서를 양도자한테 보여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양도자의 이름이랑 이 증서에 적힌 이름이랑 같은지, 그리고 무엇보다 숙소 주소랑 등록증에 적힌 주소가 서로 일치하는지를 체크하시면 돼요. 어쨌든 계좌 이체를 하실 때에도 가능하면은 관광 등록증상 등록자 이름의 계좌로만 계좌 이체를 하세요. 차명으로 해서 다른 이름의 계좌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 안 된다고 무조건 관광 등록증상에 기입되어 있는 명의의 계좌로만 넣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맞고요. 아, 이거를 여러분이 그러면 관광등록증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지 요청을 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관광등록증 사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긴 거고요. 여기에 뭐 이름이랑 주소랑 이런 거 다 적혀 있으니까 이거를 꼭 꼼꼼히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이거 그냥 단순히 보지만 마시고 지금 당장 스크린샷을 찍어 두세요. 매물 구하러 다닐 때마다 이거 보면서 아, 관광등록증 요렇게 생긴 거 저한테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아, 요새 에어비앤비 창업 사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 위홈에서 허가증 받은 매물을 구청에서 허가증 받은 매물인 것처럼 속여가지고서는 팔려는 사람이 있다. 두 번째, 자기가 숙소 주인이 아니라 그냥 예약한 게스트인데 숙소 주인인 것처럼 속여가지고서는 가계약금을 받고 튀려는 사람이 있다. 세 번째, 이게 사실상 뭐 이웃동의가 됐든 뭐가 됐든 허가를 받을 수 없는 매물인데 허가가 가능한 매물인 것처럼 속여가지고서는 팔려는 사람이 있다. 이 세 가지를 예방하기 위해선 뭘 해야 된다? 관광 등록증을 반드시 보여달라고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고요. 제가 옛날에 코인 투자를 했었어요. 뭐 요새도 코인이 워낙에 활황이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때 코인 난리였잖아요. 그때 제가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마음에 조급한 마음으로 코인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마음이 조급해지면은 당연히 실수가 나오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도 조급한 마음으로 코인 투자를 하니까 결국에 어떻게 됐냐, 코인 투자로 몇 천만 원을 잃었어요. 제가 그때 느낀 게 있습니다. 아, 이게 사람이 조급하면 실수가 나오는구나. 절대로 조급하지 않아야겠구나. 진짜 중요한 순간에는 오히려 더 차분하게 고민해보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려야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려면 미리 공부를 해놓고 준비를 해놔야지 다급한 상황에서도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조급한 마음, 빨리 매물 찾고 싶은 마음 너무너무 공감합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괜히나 실수가 생겨가지고서는 소중한 돈을 잃어버리면 또 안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공부하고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이런 실수가 나오지 않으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원하고요. 제 채널에서는 이렇게 뭐 에어비앤비, 공간임대업, 단기임대 관련해서 여러분에게 유용한 정보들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이런 정보들 제때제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비앤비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뭐 유용한 정보 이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로 달아놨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봐보시고요. 감사합니다.